네, 안녕하세요. skylover입니다. 네, 오늘은 네, 뮤직비디오 그 세트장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네, 네, 공개 영상으로, 아니, 한번 공개해서 만들어 보려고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 노래를 어떻게 트는지 모르겠어요, 중간에. 그래서 그냥 몰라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대요. 어, 일단 최대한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하고요. 여기서 그 중간에 뮤직비디오를 찍어야 되니까, 아, 죄송해요. 아, 진짜 말을 이상하게 해요. 일단 이렇게 나무를 좀 시-, 심어주고요. 높은 나무가 필요해요. 그래서 그냥 참나무 묘목을 조금만 심어주고 정글나무 묘목을 어, 심어야 돼요. 근데 왜 자꾸 정글나무 조금 조금만 해주고, 네, 이제 정글나무 묘목이 필요해요. 정글나무 묘목이, 음, 아, 어떤 거죠? 예, 이거다. 공간을 좀 넓히고, 큰 나무 딱 하나만 심어주면 돼요. 아니, 두 개죠. 아, 막 스킨도 깔아야 되는데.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하는 걸로, 네, 하겠습니다. 핸드폰 고치면요. 그 다음에, 죄송해요. 제가 약간 멍때리고 있어요. 차, 뭐야? 클 줄 알았더니만. 아이, 뭐야. 크지도 않네. 자, 자, 이 두 정글나무 밑에 여기를, 여기다 상자를 담아야 돼요. 이렇게 파야 되는데, 지금 좀 이따, 아니, 언젠가는 나중에 하는 거니까 지금 주지 않고요. 원래 비 오는 걸로 해야 되는데, 이게 비 오지가 않아서, 네, 비 오는 거는 붙이고 할 것 같아요. 이게 중간에 끊겨있는 이유가 이렇게 멀리까지는 찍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만 파주고 더 이상 안 파줘도 됩니다.
아니, 근데 좀 서툴어질 것 같아서, 서툴 것 같아서 뒤에 마, 나무를 좀 많이 심어줘야 돼서 좀 많이 심어줘야 돼요. 그 찍는 장소가 숲이거든요. 근데 지금 그냥 평지로 했습니다. 일단 꽃을 좀 심어주고요. 일단 풀도 풀도 이렇게 해주고, 이거는 밤에 찍는 게 좋나요? 어떻게 해야 되죠? 일단 해주고요. 네. 유튜브 많은 분들 좋아요와 구독 버튼과 댓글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서 딱 멈추고, 그 다음에 제가 뭘 해야 됐었죠? 또 까먹었어요. 아, 아, 뒤에 나무 심어줘야 되지. 정글나무를 사이사이에 틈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심어주면 음, 역시 정글나무는 평, 다른 나무보다 좀 커서 좋아요. 오, 이건 좀 크다. 이렇게 해주고, 자, 이제 한번 연습해보죠. 음, 음, 음. 이렇게 걸어가서 딱 해주면 되거든요. 아, 앞모습이 안 보여서 문제. 자, 옆에서 찍어야 되는데 이건 친구의 도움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피곤했던 음. 갑자기 노래가 생각났어요. 그리고 옵션 그거 뭐였더라? 아, 어, 이거 어떻게 해주고, 음, 뭐였더라? 그거 이거 안 나오는 거 해줘야 되거든요. 밑에 아이템 창이 그거였더라? 어, 죄송해요. 옵션 피드백 아니고, 어, 어, 가심기 있다. 됐어요. 어떡해. 안 보여. 이거 아이템 창 잡아야 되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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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횃불! 안 보여. 아니? 이거니? 아니야. 아, 이거 어디 갔어? 됐다. 자, 한번 실험해볼게요. 한 밑에 정도에서 또 들어가야 되니까. 나나나 이렇게 음악이 흘러나오고. 나나나나 나나나나 이거 두 개 부숴주고 각도를 잘 맞춰야 돼. 그 다음에 상자를 꺼내서 딱, 아, 딱딱 놔주고 묶어놓은 다음에, 아, 한 명 더 있어야 되네. 아, 짜증나. 아, 죄송해요. 그건 숨기려고. 네. 한 명 더 있어야 되거든요, 지금. 제 친구랑 한번 해, 해볼게요. 언젠가. 제 친구도 있거든요. 그래서, 음, 음, 네, 이거는 세이브에 넣었다가 하고요. 자, 가위 숨기기 없어야 돼. 가위 숨기기 꺼주고, 꺼. 됐어. 이제 여기다가 확인을 해주고, 촌스럽게 왜 이래? 세트장 됐고요. 이제 촌스럽게 왜 이래는 끝났습니다. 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